어플 하나만 있으면 어디서든 전동 킥보드를 쉽게 탄다. 처음 나왔을 때는 신기했는데 이제는 전동 킥보드 탄 사람을 길에서도 쉽게 볼 수 있다. 그런데 이런 공유 전동 킥보드를 탈 때 헬멧을 쓴 사람은 막상 길에서 한 명도 본 적이 없다. 공유 업체에서 전동 킥보드 비치를 할 때 헬멧도 같이 비치해야 하는 건 아닐까? 헬멧은 각자 들고 다니는 건가? 공유 자전거인 따릉이도 헬멧을 쓴 사람은 한 명도 본 적이 없는데 전동 킥보드나 따릉이를 탈 때 헬멧을 착용 안 하면 정말 벌금을 내야 하냐는 취재 의뢰가 들어와 전동 킥보드 공유 업체와 서울시에 각각 물어봤다.
저희가 뭐 헬멧에 특정지어서 사고나 뭐 이런 게 접수된 거는 아직 없고요. 전동킥보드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정확히 정해져 있는 가이드라인이 거의 없다 보니까 이걸 저희가 해야 된다, 아니다, 뭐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민원이 있지는 않았는데 뭐 아무래도 필요로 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고 또 안전상의 이유로 먼저 지원을 드리려고
사실 정부 차원에서 전동 킥보드에 관련된 가이드라인 자체가 아직 정확하게 정해진 것이 없는 상황이다. 전동 킥보드 주차에 대한 가이드라인도 없는 상황인데 전동 킥보드 공유업체에서는 자발적으로 주차장을 마련하고 헬멧을 비치하는 방안을 준비 중이라고 했다.
저희가 씽씽 파킹 스테이션을 준비 중이거든요. 주차할 수 있는 별도 공간을 마련하고 있는데 저희가 띵동이라는 그 배달대행 서비스랑 같이 연계를 하고 있어서 거기 가맹점들 중에서 일부 공간을 씽씽 파킹 스테이션으로 거기에 대여용 헬멧을 같이 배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따릉이의 경우는 어떨까? 따릉이 탈 때도 헬멧 꼭 써야 할까?
해야 한다 그렇게 돼 있는데 벌칙 규정은 따로 마련돼 있는 건 없습니다. 벌칙 규정이 없으니까 뭐 단속도 못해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런 문제점을 국회에서도 인식을 해가지고 의무 규정으로 이제 발의가 돼가지고 지금 현재는 행안위에 회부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따릉이도 마찬가지다. 법에 헬멧을 써야 한다고는 돼 있지만 의무 규정으로 개정하는 논의 중에 있고 헬멧을 안 쓰면 처벌한다는 규정은 없다고 한다. 그럼 헬멧을 같이 비치할 계획은 없을까?
전기 자전거가 나온다면은 전기 자전거 안전모 착용에 대해서는 지금 검토를 해보고 있거든요. 저희들도 올해 같은 경우는 안전문화 캠페인 같은 것도 작년보다 한 두세 배 더 많이 했고 교육도 계속 추진하고 있는 상태고요.
전동 킥보드와 따릉이를 탈 때는 헬멧을 꼭 써야 할 것 같은데 관계자에 따르면 사실 전동 킥보드나 따릉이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실제 습관과는 괴리가 있다고 한다. 따릉이도 지난해 시범적으로 헬멧을 비치했었지만 잘 운영되지 않아서 금세 없어졌다.
시범 사업을 1, 2차에 걸쳐서 했거든요. 그런데 착용률이 좀 많이 낮았어요.
10.5% 정도. 저희가 현장에 나가서 한 4,600명, 4,700명 정도 했는데 실제 착용하신 분들은 한 160명? 이유를 여쭤보니까 공용 사용으로 땀이나 위생 문제하고 머리 헤어스타일 그런 문제로 인해 가지고 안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3,000명 가까이 이제 시민 여론조사를 했는데 거기서도 이제 따릉이 의무 착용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이 한 88%가 나왔어요. 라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위험해서라도 쓰거든요. 근데 따릉이는 알다시피 단거리 교통수단이잖아요. 속도도 그렇게 많이 낼 수도 없는 자전거고.
이거 참 애매한 문제다. 전동 킥보드 공유 산업은 헬멧이나 주차장 관련해 아직까지 가이드라인이 정해진 게 없어서 그 사이에 표류하고 있는 상황이고, 따릉이는 실효성이 없어서 헬멧 비치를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다. 공유라는 게 좋은 점도 있지만 운전할 때 안전은 아직까지는 개인이 챙겨야 할 문제다. 유행이 퍼지고 이용자가 늘어나는 속도에 맞게 제도도 빨리 마련됐으면 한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왜 교통카드 충전은 꼭 현금으로만 해야 하냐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하고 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누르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